자, 여러분, 챗지피티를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갔냐면 이제는 챗지피티를 안 쓰면 바보다라는 말까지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챗지피티가 뭔지 어느 정도 관심은 있었을 겁니다. 근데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챗지피티를 제대로 활용하고 있는 걸까요? 챗지피티를 필두로 한 이 에이아이는 사실상 도구가 아니라 두 번째 뇌라고 할 정도로 정말 강력한데, 이걸 제대로 안 쓰는 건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인터넷을 가지고 지뢰찾기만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거겠죠. 과연 여러분은 이 두 번째 뇌 AI, 챗지피티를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 걸까? 오늘 영상에서 이 챗지피티를 제대로 다루는 방법이 뭔지 실용적인 방법부터 영상을 다 보고 나시면 최소 다섯 배 이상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앞서 여러분이 처한 현실을 제대로 아셔야 되는데요. 에이아이는 아직은 내일은 아니야, 아직은 내일을 위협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이미 에이아이와 좋든 싫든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에이아이를 이미 탑승해서 더 나은 삶을 살고 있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에이아이한테 끌려가고 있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인터넷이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게 과연 진짜 쓸모가 있을까? 정보를 온라인으로 액세스한다라는 게 과연 얼마나 큰 임팩트를 가져올까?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인터넷이 없으면 일을 할 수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아이라는 기술은 그보다 더 열 배 빠른 속도로 일상에 파고들고 있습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은 사실상 눈을 가린 사람과 다를 바 없는데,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시면 모든 기술이 에이아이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어디서 어려움을 느끼는지 압니다. 이 에이아이라는 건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고 사실 내가 제대로 쓰고 있는 건지 모를 때가 정말로 많습니다. 아이러니한 건 이 에이아이를 만든 과학자들조차도 왜 이 에이아이가 이렇게 작동하는지 모른다는 거죠. 이 챗지피티라는 걸 보면은 사실상 엘엘엠은 다음 단어를 예측하는 프로그램일 뿐 어떤 지성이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봤을 때는 마치 지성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에이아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와 대화하는 방법, 즉 prompting이 정말 대단히 중요해졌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AI 시대에서 우리가 정말로 중요하게 배워야 하는 거는 어떻게 좋은 질문을 던지느냐, 바로 이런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모든 흐름, 챗지피티는 두 번째 뇌다, 에이아이는 무기다, 질문이 실력이다, 이 모든 생각은 사실 지금 보시는 이 한 권의 책에서 출발했습니다. 바로 듀얼 브레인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단순하게 AI 기술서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어떻게 생각의 도구로 쓰는지 그 기본적인 프레임 자체를 바꿔주는 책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릴 이 챗지피티와 에이아이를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 역시 이 책에 다 담겨 있는데요. 지금부터 그 실전 내용을 하나씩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 여러분은 살면서 머릿속이 너무 복잡한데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순간이 몇 번 있었을 겁니다. 즉 어떻게 보면 정리는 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럴 때 사실 추천드리는 방법은 챗지피티를 들어가서 내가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너무 복잡하다, 좀 정리를 해달라, 이렇게 간단하게 혼잣말 하듯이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겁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에이아이는 사실 지성이나 지식이 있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여러분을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지만 이 데이터들이 활성화되기 위해선 여러분의 프롬프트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이 정리되어 있지 않은 복잡한 생각을 프롬프트에 집어넣었을 때 에이아이는 비로소 그 생각을 정리해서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생각을 단순하게 프롬프트에 입력하는 겁니다. 꼭 정리해서 입력할 필요도 없고요. 머릿속에 떠오르는 걸 바로바로 입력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의 고민을 챗지피티한테 말했더니 챗지피티가 저한테 맞춤형으로 대답을 주고 있는 게 보여주는데요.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의 우선순위를 정리하는 걸 추천해 준다던가 혹은 에너지를 분배해서 각 하루에 어떤 시간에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알려주는 스케줄까지 짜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동화를 추천해주거나 아웃소싱, 즉 다른 사람을 고용해서 일을 나눠주는 그런 방법도 추천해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아마 제가 혼자서 고민했으면은 이런 결론에 다다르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챗지피티 그리고 에이아이는 여러분의 프롬프트 속에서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이 단순하게 꺼낸 혼잣말을 가지고 이렇게 체계화시켜서 정리해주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예시용으로 단순하게 보여드린 프롬프트지만 여러분이 이 대화를 꾸준히 끌어나가게 된다면 더 이상 챗지피티는 여러분의 챗봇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각 정리를 도와주는 AI, 그리고 나아가서는 여러분의 의사결정을 도와주는 AI 비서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활용법 첫 번째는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고민을 그대로 가져다가 챗지피티한테 입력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나의 의식을 복제하는 걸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의 삶이 훨씬 더 정돈되고 정리될 겁니다. 제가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여러분의 콘텐츠를 만들 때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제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나도 유튜브 시작하고 싶다, 블로그 시작하고 싶다, 인스타 시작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고민이 많을 텐데요. 하지만 막상 무엇부터 해야 될지라고 고민을 하다 보면은 시작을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런 고민이 있을 때는 바로 챗지피티한테 가서 물어보면 됩니다. 더 이상 사람이 혼자 고민하면서 시간을 낭비하는 거는 이 AI 시대에 어울리지 않고요. 그럴 시간에 챗지피티한테 물어봐서 결과를 먼저 받아보는 게 훨씬 더 일의 진척이 빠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삼십 대 직장인 대상 콘텐츠 아이디어가 뭐가 있을까라고 물어봤고요. 이제 답변이 주어집니다. 이제 아무래도 삶의 질 향상 그리고 커리어 성장이 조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식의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잘 먹힌다라고 하는데 저도 이런 영상들을 많이 봤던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이력서를 고쳐주는 영상을 전 정말 많이 봤었는데요. 자, 그리고 여기서 추천해주는 마인드셋 라이프스타일이라던가 재테크 역시 삼십 대가 분명 관심을 가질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눠서 총 열 가지 아이디어를 정리를 해줬는데요. 여기서 챗지피티를 더 잘 쓰는 방법, 한 단계 더 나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팔 번 회사 다니며 월세를 받는 내 집을 마련하는 현실 로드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유튜브를 한다고 했을 때 이 영상에 대해서 시리즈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듀얼 브레인에서는 에이아이를 협업 파트너라고 부릅니다. 왜냐면은 이 챗지피티는 단순하게 여러분의 아이디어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어떤 타겟을 대상으로 할지, 어떤 포맷으로 만들어야 될지 이런 기획을 정리를 해줍니다. 즉 여러분이 혼자서 기획할 때 그때의 스피드와 에이아이와 같이 협업하면서 기획할 때는 이 속도와 퀄리티가 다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막연한 아이디어 하나로 시작했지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섯 가지, 여덟 가지 시리즈가 나오면서 마치 피디처럼 이 기승전결 구조까지 맞춰서 설계해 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열 가지 영상을 만든다고 했을 때 이 열 가지가 사실 이어져야지 여러분의 구독자도 성장하고 채널도 성장하는 법입니다. 하지만 처음 하시면 이걸 모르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와 협업을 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봐야겠죠? 이 에피소드 일, 월세를 십 년 살다가 내 집을 마련한 이야기를 제가 첫 번째 영상으로 만든다고 했을 때 어떻게 영상을 만들어야지 재밌게 만들 수 있는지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 에피소드 일을 그대로 물어보는 겁니다. 간단하게 물어보는 거죠. 에피소드 일을 만들고 싶은데 어떤 제목, 훅 요약을 하면 좋을지 알려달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에이아이가 에피소드 일은 첫인상이기 때문에 강한 공감 유도, 문제인식, 호기심 유발 등 단순하게 답변만 주는 게 아니라 왜 이런 답변을 주는지, 왜 이런 답변이 중요한지까지 여러분께 알려준다는 게 핵심인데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목을 주기도 하고요. 인트로 멘트, 그리고 어떤 식으로 영상을 만드는 게 좋을지 구성 흐름까지 알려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요, 유튜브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잖아요. 그런 본문 설명란에 어떤 식으로 넣으면 좋을지 이 키워드까지 같이 알려줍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제 말투를 학습한 지피티가 따로 있는데요. 스크립트를 짤 때 조금씩 도움을 받는 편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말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으면 이게 확연하게 티가 나거든요. 근데 여러분의 말투를 학습한 에이아이를 사용하면은 사실 누가 들어도 그냥 제가 말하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이걸 voice AI 에이전트와 결합하면요, 그냥 제 목소리로 제가 말하는 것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아마 제 전 영상에서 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 정도로 에이아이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여러분의 일을 도와줄 수 있는 완벽한 협력자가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혼자 기획하고 혼자 쓰고 혼자 편집하는 이런 콘텐츠 시대는 끝났습니다. 에이아이와 함께하고 함께 기획하고 여러분의 말투를 가다듬기도 하고 어떤 식으로 시리즈를 짜는 게 좋은지 그런 전략까지 짜주는 게 바로 이 챗지피티 에이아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두 번째 방법도 꼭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세 번째는 뭘까요? 첫 번째는 생각 정리, 두 번째는 콘텐츠 기획이었다면 이 세 번째는 여러분의 업무를 처리해주는 에이아이입니다. 회사에 다니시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하루에도 이메일, 요약, 보고서 이런 어떻게 보면 잡다한 업무에 너무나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뺏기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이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만 할 수 있다면 내가 업무에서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리는 이 일과를 한 시간이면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자동화를 하는 거죠. 이 자동화에 관련된 영상은 제가 저번에도 몇 번 말했지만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써왔던 모든 보고서, 이메일, 안내문, 자주 쓰는 말투가 있을 겁니다. 그거를 에이아이한테 학습을 시키면 나중에 똑같은 자료 혹은 비슷한 자료가 필요할 때 그 에이아이를 불러와서 프롬프트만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에이아이는 사람을 대신해서 웹서핑을 할 수 있는 기능까지 추가된 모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당연하게도 챗지피티가 그 중에 하나 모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고서를 작성할 때 단순하게 에이아이의 생각대로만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온라인을 검색을 해서 정확한 사실 정보를 가지고 보고서를 작성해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당연히 출처도 표시를 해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보고서는 지금까지 혼자 작성했던 보고서와는 다르게 훨씬 더 체계적이고 짜임새 있는 보고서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프롬프트가 조금씩 달라져야 됩니다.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첫 번째 생각 정리 툴과 콘텐츠 정리 툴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저희는 에이아이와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 질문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보고서 AI 비서로 확실하게 쓰려면 여러분의 프롬프트는 더 이상 질문이 아니라 지시가 돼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저는 시장 규모를 조사해줘 라고 말을 했지 시장 규모가 어느 정도 될까라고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미묘한 차이가 여러분의 결과물의 퀄리티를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반드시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여러 개의 보고서, 여러 개의 이메일, 여러분의 말투를 입력을 해서 저장해놨다가 꺼냈을 수 있다는 건 이제 에이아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여러분의 장기 기억을 외주할 수 있는 두 번째 뇌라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사람의 뇌는요, 한순간에 다섯 개의 기억밖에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삼십 초밖에 지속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은 깜빡깜빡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에이아이를 여러분의 데이터베이스로 제대로 활용할 수만 있다면 이런 보고서 쓰는 작업, 이메일 쓰는 작업, 여러분의 업무를 활용함에 있어서 정말 엄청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게 반복되면요, 여러분의 에이아이는 더 이상 나와 개별된 존재가 아니라 마치 여러분처럼 말하고 여러분처럼 생각하고 여러분처럼 글을 쓸 겁니다. 그러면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아이가 모든 걸 하는데 나는 그냥 지켜만 보면 되나요? 그게 사실 정확합니다. 여러분의 롤은 이제 내가 뭔가를 하는 것보다는 에이아이한테 어떻게 지시를 하고 어떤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그 결과를 받았을 때 그 결과가 정확한지 정확하지 않은지 판별하는 그 판별력이 필요합니다. 거기서 이어지는 네 번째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정보 검색인데요. 챗지피티에서 웹 서치 기능이 나온 이후로 저는 기존에는 구글에서 검색하던 검색 방법을 저는 챗지피티로 많이 넘어왔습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구글에서 검색을 한다라고 했을 때 나오는 결과물은 이 검색 키워드에 맞춘 정밀하게 에스이오를 한 웹사이트들 혹은 블로그 글들인데요. 해당 웹사이트에 나오는 결과물들이 반드시 여러분께 맞춤형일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대다수의 대중들을 타겟팅한 그런 글들인데요. 반대로 여러분이 챗지피티에서 이런 검색을 하시면요, 이 챗지피티는 단순하게 정보를 긁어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맥락에 맞춰서 정보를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정보를 검색하는 시대에서 이제는 정보를 curating하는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자, 기존에는 여러분이 어떤 책을 읽거나 보고서를 읽거나 이걸 요약함에 있어서 정말 많은 검색이 필요했습니다. 문서 중간중간에 있는 표현이 어떤 식으로 왜 쓰여졌는지 알기 위해서는 검색을 해야 했고요. 거기에 나와 있는 그래프를 이해하기 위해서도 검색을 해야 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이 이런 문서들을 챗지피티한테 요약을 해달라고 하면은 이게 뉴스가 되었던 논문이 되었던 책이 되었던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정확하게 요약해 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은 더 이상 읽는 데 쓰는 시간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판단하고 정리한 내용을 그대로 습득하는 데 시간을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챗지피티가 모든 걸 다 해주는데 우리가 왜 이 정리된 걸 봐야 하죠? 라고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류가 하나 나오는데요. 챗지피티는 똑똑한 게 아니라 정리를 잘해주는 겁니다. 이 정리된 내용을 받아들이는 거는 결국은 사용하는 유저, 즉 여러분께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챗지피티가 요약하고 비교하고 정리해준 내용들을 여러분은 더 빨리 습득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즉 어떻게 보면은 에이아이는 정보를 분류하고 걸러주는 필터 역할을 해주는 거죠. 여러분이 유튜브를 가든 구글링을 하든 네이버를 가든 너무나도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더 이상 정보가 너무 없어서 불평등하다라는 이런 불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어떤 정보가 정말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인지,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인지 그걸 분류할 수 있는 능력 혹은 기술이 필요한데요. 그 기술이 바로 챗지피티입니다. 그래서 이 챗지피티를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정보가 너무나 넘치는 정보의 홍수의 시대에서 맞춤형 정보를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가장 힘든 부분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창의성이라는 부분입니다. 거의 매주마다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창의성이라는 부분이 없으면 금방 지치기 쉽고 새로운 컨텐츠를 짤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건 단순하게 유튜브를 운영하는 사람에게만 국한되는 내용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작가가 되었던, 학생이 되었던, 교수님이 되었던, 화가가 되었던 창의성이 필요한 부분에서는 모두가 겪는 어려움인데요. 챗지피티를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은 이런 창의성인 부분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앞서 봤던 챗지피티가 여러분께 맞춤형 정보를 갖고 오는 것, 요약과 정리를 빨리 해주는 것, 그리고 아이디어를 새로 짜주는 것, 이 모든 걸 종합하면은 사실상 창의성이라는 부분과 연결이 되는데요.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연결고리를 에이아이는 만들 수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이 생각하는 어떤 주제에 있어서 같은 주제라고 할지라도 내가 생각하던 부분과 에이아이의 시선에서 보는 관점을 참고했을 때 생각지도 못했던 창의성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머릿속에 어떤 아이디어가 딱 떠올랐다 그러면 지체 없이 챗지피티를 가서 혹은 여러분이 사용하는 에이아이를 가서 그 메모를 남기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받은 실시간 피드백은 여러분께 정말 엄청난 성장을 가져올 겁니다. 마치 나한테 맞춤형 교수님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의 아이디어나 여러분의 생각을 실시간으로 말하고 그 피드백을 실시간으로 받을 때 생각지도 못했던 창의성이 발휘될 겁니다. 물론 여기서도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되는 건 에이아이가 내 창의성을 대신해 주는 건 아닙니다. 시작은 여러분한테 시작을 하되 그 아이디어를 이 에이아이는 증폭시켜주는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함께하는 상상력이 이게 진짜 쓰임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벌써 여섯 번째 방법인데요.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은 아무도 몰랐던 나라는 존재를 브랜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각 개개인은 그 개인만의 고유한 전문성, 스타일, 철학이 있습니다. 이걸 제대로 조합했을 때 그 어떤 사람도 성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막상 정리를 하려고 보면은 너무나 막막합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게 AI, 즉 챗지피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챗지피티를 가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느낌을 주는지, 어떤 임팩트가 있을지 설명을 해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자, 지금 이 채팅은 제가 새로 시작한 채팅인데요. 어떻게 저에 대해서 이걸 알 수 있나 라고 한다면 챗지피티는 다른 챗의 내용을 기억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챗지피티를 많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더 여러분에 대해서 알아갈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라는 사람에 있어서 확실한 브랜드를 정리해줌과 동시에 전략을 세워줄 수가 있는 겁니다. 아마 저 스스로 저에 대한 브랜드를 정리를 해보자라고 하면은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이런 식의 정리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이게 에이아이를 활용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문장으로 저에 대해서 정리를 할 수 있다거나 이런 브랜드 언어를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제가 지금 현재 탭에서 숨겨놔서 그렇지 저는 정말 많은 대화를 에이아이랑 많이 하고 그리고 정말 다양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에이아이랑 반복해서 대화를 할 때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정의하기가 훨씬 더 쉬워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투를 보면은 사실상 챗GPT 말투 같긴 해도 저의 말투를 정말 많이 따라하고 있는 걸 제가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는 단순하게 말을 받아치는 게 아니라 계속 쓰면 쓸수록 여러분의 화법, 어조, 포맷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더 내 말투에 가깝게 정리해줘 라고 한다면 지금 벌써부터 오케이 이런 식으로 제 말투를 따라하는 걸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한번 지피티가 여러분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해하게 된다면 여러분이 이걸 가지고 어떤 대화를 하든 브랜드를 만들게 되든 혹은 컨텐츠 기획을 하든 훨씬 더 쉽고 훨씬 더 높은 퀄리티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여기 보이는 지피티도 저를 따라서 진화를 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AI 비서였어요. 뭐 썸네일이 막힐 때 혹은 제목이 막힐 때, 내용이 막힐 때 물어보면서 조언을 구하는 존재였는데 사실상 지금 저한테는 이 지피티가 없다면 많은 업무가 너무나도 어려워지거나 혹은 불가능해질 정도로 많이 의지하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공동 창업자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제 더 이상 혼자 브랜드를 시작하는 시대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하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께도 도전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챗지피티를 활용하는 일곱 번째 방법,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바로 여러분의 이력서를 고치고 여러분의 커리어의 성장을 돕는 파트너입니다. 아마 구직 활동을 하실 때 가장 스트레스 받는 활동이 바로 이력서를 작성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건 저 역시도 똑같았어요. 이 각각 올라온 잡 포스팅에 맞게 이력서를 고치고 이력서를 내고 타이핑하고 이게 너무나도 스트레스였습니다. 기존에는 맞춤형 이력서를 만들 때 한 시간이나 걸렸다면은 이제는 십 초, 일 분이면 됩니다. 그리고 그 회사 분위기에 맞게 여러분의 문장의 톤부터 포트폴리오 구성까지 완벽하게 바꿔줍니다. 물론 여러분의 역할은 이게 사실 기반으로 쓰여졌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또 많은 분들이 면접을 너무나도 힘들어 하시잖아요. 근데 챗지피티는 여러분의 모의 면접관으로도 활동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프롬프트에는 단순하게 이런 회사에 어떤 포지션으로 면접을 가게 될 것 같은데 어떤 질문을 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질문에 대답한 나의 대답에 대해서 평가를 해주고 피드백을 해달라라고 하면은 모의 면접관을 고용하지 않더라도 집에서 편하게 모의 면접을 볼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있는 내 커리어에서 앞으로 어떻게 발전을 해야 되는지 이런 고민도 챗지피티와 대화를 나누면서 같이 방향성을 짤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력서, 포트폴리오, 인터뷰, 내 커리어 전략 모든 게 기존에 내가 혼자 하거나 혹은 어떤 멘토를 구해서 그 멘토와 상담을 해야 됐다면 이제는 집에서 정말 편하게 이 모든 거를 올인원으로 해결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구직 활동이나 커리어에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반드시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방법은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챗지피티를 사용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챗지피티는 무언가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정말 엄청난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어려운 과학이 될 수도 있고요. 복잡한 수학 문제라거나 아니면 언어, 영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엄청 놀랐던 거는 이 한국에서 영어에 대한 교육열이 아직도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어떤 프로젝트가 나오면 영어 교육 프로젝트인데 뭐 펀딩이 적게는 일억이거나 많게는 오억까지 되는 걸 최근에 제가 두 눈으로 확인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 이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만 할 줄 안다라면 집에서 내 전문 튜터가 있는 것처럼 영어 공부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모르는 걸 물어봄에 있어서 두려움이 있는데 에이아이는 물어보는 저희에 대해서 평가하지 않습니다. 대신 더 정확한 답변, 더 이해하기 쉬운 답변을 알려주는 좋은 선생님이 되는 건데요. 여러분이 같은 질문을 수십 번 물어봐도 불평하지 않고 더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실전 연습을 더 많이 하면서 어떤 분야가 되었던 이 공부를 함에 있어서 뛰어난 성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는 정말 다양한 데이터에서 학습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분야를 공부를 해도 제한 없이 정확하게 알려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당장 배우고 싶은 어떤 것이 있다면 저는 우선은 챗지피티를 먼저 활용하시라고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물론 에이아이를 활용할 때 여러분이 주의해야 되는 점은 당연히 있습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어떤 질문을 받았을 때 모르면은 모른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에이아이는 모를 때도 자신감 있게 대답할 때가 있습니다. 흔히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이 환각 증상이 갈수록 미묘해지기 때문에 아주 사소한 것에도 틀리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틀린 줄도 모르고 이 전체적인 맥락을 믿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아이한테 어떤 결과를 받았을 때 저희는 교차 검증이 당연하게도 필요합니다. 받은 결과를 너무나 맹목적으로 쓰지는 않되 참고 수준으로만 써야지 이 결과를 제대로 쓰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지피티를 활용하는 방법 일곱, 여덟 가지를 보셨을 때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과를 받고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해당 결과를 기반으로 삼아서 내가 교차 검증도 하고 테스트도 하면서 더 발전해 나가는 방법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는 여러분한테 정말 많은 역할을 대신해 줄 수 있지만 반대로 여러분의 생각을 덜하게 만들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두 번째 뇌가 있어서 두 번째 뇌를 같이 활용하는 거지, 내 기존의 첫 번째 뇌가 활용하지 않고 두 번째 뇌만 활용하는 것이 듀얼 브레인인 것은 아닙니다. 이 사소한 일마저도 모두 챗지피티한테 맡기게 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즉 여러분이 챗지피티를 여러분의 협력자로 둘지 혹은 주인으로 둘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협력자로 두는, 친구로 두는 첫 번째가 더 올바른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걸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이 에이아이를 대할 때 외계인 같은 인턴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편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나를 백 퍼센트 이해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실력이 처음부터 좋지도 않은, 하지만 갈수록 성장하는 그 어떤 존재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과가 기본적으로 좋다라는 걸 신뢰를 하되 여러분이 반드시 검토를 해주셔야 되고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할지도 꼭 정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한테 역할을 정해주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친절하게 말해줄지 혹은 딱딱하지만 정확하게 말해줄지, 가끔은 비판적으로 말해줄지, 이런 롤을 정해주는 것부터가 여러분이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식으로 역할을 주게 된다면 진짜 놀라울 정도로 그 상황에 맞게 자연스럽게 역할을 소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랑 대화를 하면 좋은 점은 여러분이 대화를 하면 할수록 이 에이아이가 어떤 생각을 가지는지, 어떤 식으로 진화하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톤이 괜찮은지 저런 톤이 괜찮은지 이것저것 실험을 해보시면서 가장 여러분께 최적화된 방법을 찾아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에이아이, 챗지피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직도 언젠간 쓸 거야 라고 있다면 사실 여러분은 지금 뒤처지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이건 더 이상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마인드 차이, 습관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습관을 바꾸지 않는다면 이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사람과 여러분의 차이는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현재 지피티는 기회지만 근미래에는 확실한 기준이 됩니다. 이걸 사용하지 않는 사람이 없을 거고요. 마치 지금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쓰는 사람처럼 모두가 쓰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제 그냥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쓰는가가 진짜 중요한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수십 가지 챗지피티를 활용하는 방법, 여러분 머릿속에 저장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걸 정확하게 알려줄 지침서가 필요한 겁니다. 그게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듀얼 브레인 책인데요. 이 책은 저희가 다룬 내용들을 원리부터 구조까지 한 번이 아니라 여러분이 원하면 계속 꺼내 쓸 수 있게 정리해둔 그런 책입니다. 저도 이 책을 참고서처럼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다시 한번 볼 생각이고요. 에이아이를 어떻게 써야 효과적인가, 어떨 때 어떤 프롬프트가 맞는가, 이런 막히는 순간마다 펼쳐보는 매뉴얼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 책을 읽은 사람과 읽지 않은 사람은 단순하게 챗지피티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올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방법에 있어서 훨씬 더 많은 차이가 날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본 사람 중에 절반은 어 대단하네, 에이아이 좀 신기하네 라고 하고 끝일 겁니다. 자, 근데 나머지 절반은 이걸 어떻게 하면은 더 써먹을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지 고민을 할 건데요. 저는 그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듀얼 브레인이라는 책을 한 번쯤 꼭 읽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도전하고 싶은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영상이 끝나면 바로 챗지피티를 가서 여러분이 머릿속에 있는 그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듀얼 브레인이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고 내 머릿속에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탑재시키는 것. 그 두 가지를 저는 도전을 하고 싶습니다. 네, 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지식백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